저렇게 우산 쓰고 오면은 기다려야 돼.
예, 예, 기다려야 돼.
예? 그리고 더군다나 스쿠터도 꼭 일로 지나다녀요.
스쿠터도 여기,
예. 장애인들 댕기게 해줄 거 아니야.
예, 예.
예? 이거 좀 늘려달라 해도 안 늘려주고. 예?
늘려달라고 제보했어요.
아, 그러면 그 전에 다 했죠.
근데 유모차도 빡빡하네.
예. 유모차도 빡빡하고, 그런 거 댕기면은 저기서 기다리고 서 있어야 돼. 여기서 기다리고 서 있어요. 예? 더군다나 우산 쓰는 거. 이거 댕기면은 교차가 안 되잖아요. 그죠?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는 기다려.
양산 써도 기다려야 되고, 휠체어도,
응. 그렇죠. 휠체어도 그렇고 다.
근데 휠체어 타고 저기 내려가서 건널면 건널려고 여기 오면 이 사이가,
여기서 돌아갖고 이게 또 돌아가려고 그러면 여기 엄청 저기서 잘 돌리질 못해. 이 저기 스쿠터가 이 아주 완전히 개판으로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참. 이거, 이쪽 계단도 높고,
네, 가파라 갖고 노인네들이 저기 올라오고 내려가려면 힘들어요. 지금 그날 난리를 쳐놓고 이 기름띠가 지금 저 어저께 보니까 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기름띠가 내려와요.
근데 저 위에 기름띠 저기 오일 펜스 쳐놨긴 했더라고요.
저 밑에 하나 더 쳐놨네.
예, 저기. 아, 저기가 밑에예요?
예.
저 위에 또 있는 거예요?
예. 좀 포크레인 작업도 뭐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뭐, 이건 왜 묶어놨죠?
이게 왜 묶어놨는지 이해가 안 가요. 만들어 놓고 못 들어가게 왜 해놨는지. 예? 이게 위험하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위험하다고?
예. 위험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왜 만들었어, 그럼?
그러니까 이거 볼래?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 조금만 이렇게 해도 이거 움직여. 이게 무슨 난간이냐고.
어머머머머, 다시 해보세요.
예? 이게 무슨 난간이냐고. 이게 조금만 이렇게 힘을 줘도 되는 거예요.
헉, 어머머머머. 위험하네.
예. 그래서 아마 이게, 예, 그래서 묶어놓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묶어놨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걸, 그렇지.
그럼 고쳐야지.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고쳐야죠.
근데, 언제부터
그런데 이거 생전 이게 벌써 겨울에 이거 해놓고 어떻게 하면 손도 안 대고 있는 거야.
끈을 이렇게 묶어놓고,
예, 겨울에. 이게 벌써, 이게 색까지 바로, 얼마나 이게 오래, 된 지가 오래돼서 색까지 발았잖아.
아, 이거 엄청 위험하네.
예.
그러면은 저쪽에는, 저쪽 그 다리에는 좀 폭이 넓고 괜찮더라고요.
예.
근데 이거 제보를 언제 하셨는데요? 수정해달라고?
이거 놨을 때 해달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는 그래서 수정해줬어요.
저 밑에도 그런가요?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해주니까 조금 나아. 여기도 이걸 갖다가 여기다 박아놨던 거예요. 이렇게 좁았던 거야.
어디 가요?
이 난간이.
아, 난간이.
예. 그랬는데 고쳐준 거는 이거 하나야.
아, 그거를 뒤쪽으로 밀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쪽에도 그 저기 옹벽에다가 뒤쪽으로 밀어주고 해주면은 저게 넓어진다고.
교행이 된다 이거죠.
예, 그래도.
아, 이건 수정하고 여기 쓰레기도 안 되고. 어머, 저 난간 진짜 위험하네요.
예.
근데 <laughs> 예.
그리고 저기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뭐냐고, 이게 이렇게 놔두고 여기 동장들 뭐 하는 놈들이냐고. 도대체 생겨 보지도 않고 책상머리에서만 앉아 있는 거지. 이게 뭐냐고. 자풀이 이게.
아니, 그리고 저거는 진짜 위험한데요?
예.
예.
위험해요. 예. 어디 갔다 와?
예, 안경점에.
왜 안경이 또.
이거는 이 경사도는 휠체어 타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건가요? 이 정도?
아, 이 경사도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예, 예,
예. 괜찮은데 여기 난간이 문제고 저쪽에서는 이제 교행이 안 되고.
예,
<laughs>
예.
그렇다 이거죠.
이거 완전히 출렁다리예요. 보실래요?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 움직이는 거 봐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이거 저기 감악산 출렁다리야.
어머,
이거
진짜 흔들려요.
애들이 말해요. 애들이 덩치 큰 애들이 막 뛰어가면 있잖아요.
네네네.
완전 출렁다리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만들었죠? 저기처럼 저쪽은 콘크리트로 다리를.
이것도 안 만든 거예요.
네네.
안 만든 건데 그때 여기 그러면서 다리만 철거하려고 그러는 거를 그때 저하고 동네 몇 분 오고 엄청 싸웠어요.
아, 안 만들려고 하는 거를. 네.
그래갖고 저기 박정 국회의원한테 가갖고 얘기를 했더니 알았다고 해결하게 해주는 말 해갖고 만든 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만들어준 게 아니고 얘 계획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약간 계획에 없으니까 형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저기 좁아지고 여기가
예. 왜 저쪽 다리 쓰고 이쪽 다리 써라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다리가 맨 달부터 여기 다리가 무슨 다리냐면은 이 저런 저 징검다리처럼 붙어 있어갖고 섭다리 있었고 그 다음에 섭다리로 있어갖고 그 다음에 나무다리로 만들었었고 내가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여기서 그 역사를 다 잘 알지.
네네네네 네. 서 네네네 네네네네.
예? 그러다가 나중에 그 여기 이제 육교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만든 다리인데 이거 이따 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아주 졸속이에요, 졸속. 이게.